이것 3분 했더니 얼굴 주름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. 거울 볼 때마다 깊어지는 주름이 신경 쓰이시나요? 얼굴에는 40개가 넘는 근육이 있습니다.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깊어집니다. 하지만 하루 3분 얼굴 운동으로 탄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주름을 펴주는 5가지 운동을 알려드릴게요. 장미를 2번 터치하면 온 가족에게 아름다움과 건강의 복이 깃듭니다. 첫 번째, 이마 운동입니다. 눈썹을 위로 올렸다 내리기를 10회 반복하세요. 두 번째, 눈가 운동입니다. 눈을 크게 떴다가 꼭 감기를 10회 해주세요. 세 번째, 볼 운동입니다. 볼에 공기를 가득 넣고 5초간 유지하세요. 네 번째, 입가 운동입니다. 입꼬리를 최대한 올려 미소 짓고 5초간 유지하세요. 다섯 번째, 턱 라인 운동입니다. 고개를 들고 입술을 앞으로 내밀어 5초간 버티세요. 아침 세안 직후에 하시면 피부 탄력 효과가 2배로 높아집니다. 백세 건강 특강과 함께 젊고 탄력 있는 피부 되찾으세요.